아, 보인다. 아, 곰이, 곰이구나.
보면 무시하고 사람 잡아야 돼. 나 근데 총 없어가지고. 나 여기 총 있다 여기. 얘 한 자루밖에 없는데? 와우. 뭐지 이거? 가망 있네? 나이스. 여기서 풀 파밍 했는데? 이거 뭐냐 이거?
내 아래 곰 존나 많다.
이거 무시해. 어, 그러잖아. 백 챙겨가.
내 앞에 사람 있을 텐데.
백 챙겨가자.
사운드. 내 앞에 사람.
바사야?
응. 얘가 곰 잡고 다니던 새끼 맞는데?
혼자 왔나?
혼자 온 듯? 아사. 도망간다, 이 새끼. 와, 맷집 지리노, 이 새끼.
어디 어디?
곰티비 사마.
더 있나?
더 있어.
야우.
내 앞쪽에 하나 있을 텐데.
팔백.
어, 앞에 있다, 내 앞에. 어, 고만다, 씨발, 살려줘.
<laughs> 나, 나, 나.
아,
아프지? 따끔해요. <laughs> 어, 뭐야. 아, 그러잖아. <laughs> 그러잖아. 좀 따끔할 거야. <laughs> 그러자 맞으니까 갑자기 도망가. 왜 이렇게 웃기냐? 할 수 있다. 이거 써가지고.
어, 내 앞에 곰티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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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<laughs> 어디, 어디, 어디.
아, 여기, 여기, 여기.
<laughs>
빨리 지원 사격! 어, 아,
안 보여, 안 보여.
살려줘, 제발. 아, 확킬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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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안 보여. 기다려, 기다려,
제발. 아, 아, 개미집 확킬충 죽여라.
기다려. <laughs> 어디 갔어? <laughs> 여기 있다.
아.
어! 지가 지금 지가.
바퀴 터졌노.
하나 더 있다.
네, 에스알 소음기 개 많다.
와, 여기 있다. 엠케이.
야, 어그.
피구공, 내 피구공. 야, 뭐야.
곰소리.
위엔다.
아, 발은, 발, 발은 안 되네.
우와! 우와! 어. 그거 뭐지? 그거.
앞에 갓겜 당하고 있는데, 곰새끼? 여기?
음. 잘못 들었는데? 야, 얘 조진다, 그냥.
곰 꼈다.
에미사으로 조진다, 그냥, 얘. 일단, 일단 유인해봐, 저거. 저것도 일단 유인해. 좀 때려서 유인해봐. 어, 유인해, 유인해. 유인해, 유인해, 유인해. 좀 더, 좀 더, 좀 더, 좀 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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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쟤도 유인해, 쟤도 유인해. 유인해, 일단 유인해. 때려, 때려.
회피되면 도망가네, 쫄배들.
여기가 근데 제일 큰 거 같아.
사람들이 안 오네.
위치를 모르는 거 같아.
이상호출.
이상한 쓰자. 얘 먼저 잡아야겠다.
뭐야, 누구 쳐맞고 있는데, 곰한테? 곰한테 쳐맞고 있어, 누구. 죽었어. 확킬 찍혔어, 그만.
뭐야? 이 사람이야 뭐야 이거? 일 번 핑에 누가 쌌네?
곰인데? 나도 막. 아, 씨, 뭐야, 이씨.
두 명이고.